IOC 식스일 원폭 기념 침묵 행사 없다. 일 요구 거절. 서울 뉴스 일. 원태성 기자. 도쿄 올림픽 기간 중 히로시마 원자폭탄 투하 기념할 시간을 계획했던 일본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국제올림픽위원회가 원폭 투하 기념일인 오는 육 일 잠시 침묵을 지켜달라는 일본 측의 요구를 거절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일 일 보도했다. 앞서 마쓰이 가즈미 히로시마 시장은 지난달 이십팔 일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에게 서한을 보내 사람들이 원폭의 실체를 알기 원한다며 육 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 선수촌과 잠시 동안 침묵하는 의식을 가졌으면 한다고 요구했다. 일본 히로시마에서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 일 미국이 원자폭탄을 투하해 도시가 황폐화되고 그해 연말까지 십사만여 명이 사망했다. 다만 아이오씨는 팔 일로 예정된 올림픽 폐막식에서 이를 기념하는 행사를 별도로 가질 것이라고 밝혔다. 마사 다카야 올림픽 조직위원회 대변인은 히로시마 원폭 관련해 우리의 생각을 전달하는 프로그램이 폐막식에 계획되어 있다며 아이오씨의 정책은 히로시마 시민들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이라고 전했다. 이메일 주소.